이성수 의원입니다. 처리전말 보고서 사십이 쪽 에, 농기계 임대 수수료 부분인데요. 우리 이제 그 농기계를 농민들한테 임대를 해줘서 농민들이 이제 편리하게 이용해주고 수고도 많이 하시고 좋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, 에, 기술센터에 이제 그 농기계 센터에 직접 방문을 해서 그 임대를 해가는 경우하고 배달을 해주는 경우하고 임대료가 차이가 있나요?
현재는 동일하게 받고 있습니다.
동일하게 받고 있어요? 네. 그러면 누가 방문해서 가져가요? 다 주문 배달시키지.
저희들은 이제 일 톤 이상은 농가들이 그 차량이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직접 배달 서비스를 해주고 있고요.
일 톤 이상은.
네, 일 톤 이상은.
네.
그 다음에 이제 적은 이제 포터나 이런 데 그 싣고 갈 수 있는 그런 그 임대 장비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와서 싣고 가는 원칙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, 하여튼 일 톤 이하는 이제 본인들이 싣고 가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.
음. 이게 이제 그 수수료가 이제 부적정하다. 이게 에, 배달을 시키는 경우하고 가져가는 경우하고 똑같으면은 이게 형평성이에요. 그게 오히려 형평성이 안 맞는 거거든요. 같은 게 형평성이 맞는 것이 아니고. 그래서 요것을 앞으로 어, 조례 명시를 해서 조례 개정을 통해서 어, 수수료율을 좀 조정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는데, 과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하여튼 그 어, 지역별로 한번 검토를 해가지고 가격을 조정해서 운영하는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뭐 그 임대료를 높게 받아라, 뭐 많이 받아라, 뭐 이런, 이런 이야기는 아니죠. 예, 형평성에 맞, 맞아야 된다. 와서 가져가는 사람하고 예, 배달을 시키는 사람하고는 틀려야 된다. 이거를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네, 이상입니다.
알겠습니다.